개그맨 박준형이 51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 그의 아내 김지혜는 남편을 꼭 껴안고 고통스럽게 비명을 질렀다. 개그맨 박준형이 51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에게 큰 충격을 안긴 소식입니다. 그의 아내 김지혜 씨는 갑작스러운 비보에 큰 슬픔을 감추지 못하며 남편을 꼭 껴안고 오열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박준형 씨는 수많은 프로그램에서 유쾌한 웃음을 전하며 사랑받아왔던 코미디언으로 유족들에게는 물론 대중에게도 큰 상실감을 남기고 있습니다. 사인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으며 가족들은 조용히 장례를 치르고 싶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많은 동료 연예인들과 팬들이 그의 갑작스러운 비보에 애도를 표하며 추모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함께 방송을 했던 동료들은 박준형 씨가 항상 에너지가 넘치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던 사람이라며 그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박준형 씨는 코미디언 그 이상으로 따뜻한 마음과 진솔한 매력을 가진 인물로 평가받아왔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기원합니다. 향후 박준형 씨의 빈자리를 기리기 위한 다양한 추모 행사와 특별 방송이 예정되어 있다고 전해졌습니다.